오늘 말씀을 봉독하면서 제 마음속에 들어오는 생각이, 아, 물론 인생의 생사화복을 하나님이 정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이 맞지만은, 그러나 그 길을 결정하고 가는 것은 자기 자신에게 달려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도 아합이 이 세상 모든 왕들 가운데 가장 악한 왕이라고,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아합을 얼마나 징계하시고 심판하시고, 더군다나 그때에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 땅에 비까지 멈추게 하면서